백세 인생 시대잖아요. 더 나은 삶을 위해 투자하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의 인생을 설계함에 있어서 새로운 배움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라 생각했어요. 이 나이에 다시 대학에 갈 수 있을까? 또 다른 공부를 시작할 수 있을까 고민이 많았죠.
그런데 LiFE 이 점 영 사업은 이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제시해줬어요.
학령기 제한도 없다. 일과 학업 병행해도 괜찮다. 수능 시험 없이도 입학 가능하다. 어떻게 참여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LiFE 이 점 영을 만나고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아, 과정이요? 음, 입학 절차는 정말 간단했어요. 수능 점수를 보지 않고 서류 준비, 면접 준비만 잘하면 입학할 수 있으니까요.
이게 수능 점수가 필요 없이 입학이 가능하니까 저처럼 사회에 일찍 나온 친구들은 더할 나위 없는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뿐만 아니라 장학제도가 다양해서 조금만 더 노력하면 학비 부담도 많이 덜 수 있으니까요.
젊은 친구들과 보폭을 맞출 수 있을까 걱정했지만 오직 성인 학습자를 위한 성인 학습자 전담 학습 지원 센터도 있거든요. 저에게 포커스를 맞춰서 진로, 교육, 설계 상담은 물론 경력, 이력 관리까지 해주니까 부담은커녕 정말 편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성인학습자 전담 과정과 전담 행정기구를 운영해서 그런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맞춤형 교육과정과 다양한 학사 제도를 운영해요. 마치 우리를 위해 대학이 존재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 만큼 제 나이는 학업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았어요.
맞아요. 회사를 그만두어야 하나? 그만두면 학비는 어쩌나 진짜 고민 많았거든요. 그런데 학습 경험 인정제라고 재직 경력을 학점으로 인정해주는 학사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학업에 큰 도움이 됐어요.
집중 이수학기제, 다학기제와 같은 제도들은 탄력적으로 학업 수행을 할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줬어요. 또 야간 수업, 온라인 강좌, blended learning 등 이게 다양한 수업 방식을 지원해서 언제 어디서나 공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자체와 협력한다는 점입니다. 지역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여 지역 경제를 더 활발하게 한다는 LiFE 이 점 영의 방침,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LiFE 이 점 영의 교육 목표인 upskilling과 reskilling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에 대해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upskilling이고 새로운 기술을 익혀 역량을 전환하는 것이 reskilling입니다. 성인 학습자들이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해 잘 알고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는 확신이 생겼죠.
전국 마흔여섯 개, 무려 마흔여섯 개의 대학이 참여해요. 심지어 참여 학과는 대학별로 한 개과가 아니고 여러 학과가 참여하거든요. 어떤 대학 가서 어떤 공부를 할까? 행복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죠.
제가 가고자 하는 학과는 마침 저희 집 근처에 있었거든요. 캠퍼스도 자주 가고 도서관도 자주 다니고 그게 너무 좋았어요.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매일 같은 하루, 같은 일만 반복하면 날이 지날수록 더 갑갑해지고 불안한 것 같아요. 단 한 번 마음을 잡고 LiFE 이 점 영의 전국 마흔여섯 개 대학의 문을 두드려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인생의 새로운 꿈을 꾸고 있다면
이주기 대학의 평생교육 체제 지원사업.
LiFE 이 점 영을 적극 추천합니다.